안녕하세요. 유안타증권 대만통신원 나리입니다. 항구의 도시 가오슝 와 있어요. 오늘 제가 여기 왜 와 있냐면 뒤쪽에 새로 생긴 랜드마크 따강차를 소개해주고 싶었어요. 그럼 오늘 저 따라서 주변 뭐가 가볼 만한 관광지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벌예술특구 근처 새로 생긴 가오슝 따강桥길이 110m 있고 한 번에 보행자 550명과 자전거 동시 통과할 수 있으며 대만의 첫 수평 회전 교량이자 아시아에서 항구 연결된 회전 교량 중 제일 길다고 합니다. 올해 2020년 7월 6일 정식 운영하기 시작하고 제가 개회식 날 가봤는데 사람이 놀랄 정도로 진짜 많았어요. 다리 2층에 올라가면 왼쪽에 유람선과 8호 빌딩, 해양문화 및 음악센터 등 가오슝의 대표적인 건물들을 볼 수 있고요. 오른쪽에 멋진 일몰을 구경하고 가는 것도 추천해요. 요즘 낮에는 살인 더위만큼 너무 덥기 때문에 밤에 와서 야경 보며 산책하는 것도 좋습니다. 가오슝 사람으로서 제일 자랑스러운 우리 시립도서관은 그냥 도서관 아니거든요. 편한 도서 공간과 서점에 뒤지지 않을 신상책들까지 약간 교보문고 가서 무료로 책을 빌리는 기분이랄까요? 책을 읽다가 피곤해지면 8층 옥상으로 올라가 보세요. 우와! 옥상 정원이네요. 그리고 옆에 8호 빌딩이 손에 닿을 듯이 가까이에서 볼 수 있네요.
놀이터와 쇼핑 한꺼번에 즐기려면 가오슝 드림몰로 오세요. 가오슝 드림몰 옥상에 있는 대관람차가 제일 사람들의 눈에 띄어 있고 탑승하면 360도 다양한 시야에서 가오슝 도시 풍경이 한눈에 담을 수 있어요.
它好缓慢。
경전철 타고 다음 거 우리 어디 갈까요? 독특한 건축 형태로 예쁘다, 굉장하다는 소리 많이 들리는 해양문화 및 음악센터는 내부 아직 다 완성되지 않지만 주변 온 가오슝 항구 풍경을 다 담을 휴식 공간이 있어요. 노을 보면서 맥주 딱 한 캔 먹고 인생 더 발랄 게 어디 있겠어요? 주변 6개 번호가 있는 벽을 찾아서 예쁜 사진 찍어보세요. 밖에 뛰고 차 타고 사진 엄청 많이 찍고 노느라 고생 많은 하루에 분위기 있는 바 앉아서 오늘 사진 투어 마무리할게요. 여러분이 오늘 갔던 데 중에 어디가 제일 좋아하세요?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